꿈을 저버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꿈은 주되 현실은 꼭 알고 꿈을 꿨으면 좋겠는 거야.
네.
너무 희망적이고 너무 아름다운 것만 바라보면은 그거는 정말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거든.
네네.
근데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다면은 더 멋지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네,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진짜 주변에 분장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그냥 저 혼자만 하다 보니까 저는 되게 몰라서 힘들었던 것도 많았거든요.
그치.
아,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나 복 받았지? 오늘 무슨 날인가?
그럼 앞으로의 좀 구체적인 계획은 어떻게 돼?
지금으로서 계획은 스케치 같은 것도 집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연습해보고 제 게으름과 그런 거를 진짜 갖다 버려야겠어요.
<laughs> 진짜 약속하는 거야?
진짜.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제가 지금까지 분장을 해오신 것도 보셨다고 하셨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도 같이 얘기해봤는데 제가 과연 특수분장사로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과연 퓨어디는 어떤 답을 주게 될까요?
오늘 말한 걸로 봤을 땐 좀 더 오래 지켜보고 싶어서
응?
저는 앞으로 더 다빈이의 발전되는 모습을 보고 평가를 하고 싶고요. 다빈이가 어떻게 발전되는지 어머님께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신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무조건적으로 칭찬이 도움이 되진 않아.
그렇지.
솔직히 선택 이렇게 해주셔서 조금 속상하긴 한데 그래도 뭐든지 이뤄보려고 한번 노력해볼게요.
마지막에 다빈 양의 제안에 이제 퓨어디님이 나가버리셨어요.
네, 예.
예, 그러면서 일단 호돈이 눈에는 다빈 양이 꽤 당황했어요.
네. 네.
많이 당황했어. 노력이 정말 필요한 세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에 노력을 기울였고 얼마나 많은. 근데 그런 디테일에는 결국은 노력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디테일이 떨어지니까 조금 더 노력해야 된다. 내 입장에서는 너한테는 칭찬보다는 지금은 네가 더 앞으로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쓴 소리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나는 퓨어디의 입장을 충분하게 현실적인 조언이다.
맞아. 나도.